아침에 지금 벌써 눈이 내리고 있고요. 머리는 띵하고 몸은 피곤하고 졸립고 <laughs> 술을 줄여야 합니다. <laughs> 오늘은 눈이 안 올 줄 알았더니 지금 현재는 내리고 있네요. 어제 영상을 바로 했어야 되는데 완전히 그냥 기절했어요. 집에 와서 기절해서 영상을 좀 늦게 올렸고요. 오늘은 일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술 먹을 땐 좋은데 그 다음날 너무 피곤하니까요. 아휴, 오늘은 얼큰한 김치찌개를 먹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속이 안 좋아요. 아유, 오늘 하루 또 잘 버텨야 되는데. 아유. 네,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날씨가 너무 춥네요. 아우. 그래서 안녕하세요. 계세요? 한 2시 반부터 사무실에 좀 잤습니다. 6시 정도까지 좀 쉬다가요. 그리고 지금 이제 나온 거죠. 나왔는데 날씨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 너무 추워요. 추워, 추워. 네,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 춥습니다. <laughs> 계속 오늘 춥다는 얘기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춥다는 얘기밖에 안 하는 것 같고요. 지금 9시 10분 정도 됐는데요. 이제 콜은 저희 자사 콜은 이제 없고요. 타사 콜도 이제 거의 다 빠졌고.
계세요? 카드네. 그래서 오늘 <laughs> 카드지 깜빡하고 몰라갖고. <laughs> 일단 사무실 가서 아까 <clears throat> 점심을 김치찌개를 먹었는데요. 김치찌개 먹고 한 3시간 자고 지금 잠깐 일을 했는데 또 배가 고프네요. 배는 항상 고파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무실 가서 뭐 짜파게티라도 한 2개 정도 끓여 먹어야 되나, 아니면은 뭘 먹긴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 그냥 짜파게티 먹어야겠네요. <laughs> 네, 그럼 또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 밖에 너무 추워요. 네.
아니, 혹시, 뭐야,
네, 이제
네.
아, 많이 있네. 야,
마감 영상 해야겠네요.
전체 꼴은 말어.
지금 10시
야, 기름, 진품에서 우이동대에서 9,000원짜리.
정도 됐는데요.
그거 갔다 와. 우이동.
이거 내가 갈게.
오늘 너무, 너무 피곤해갖고요.
형님 우이동 가면 되겠네.
집에 갈 때.
<laughs> 그때가 좀 없어지죠. <laughs>
지금 찍어서 메고 다니면 안 돼?
안 돼.
너무 늦나?
뭐 어딘데요? 진품이에요?
네, 우이동 9,000원이래요.
그러면은 같이 그냥 엮어버려요.
주고 주고 진품 주면 돼요.
엮어서, 예, 주구주구 우이동으로 바로 쏘면 되죠.
네, 그리고 퇴근하면 돼요.
예, 그럼 되겠네요.
상관없어, 진품은.
그래.
네, 즐겨버려요.
운동까지 간다. 이야, 9만 8만 원 넘겠다.
화로 먼저 픽업하고 이렇게 픽업하시면 돼요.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한 분, 두 분
진품이 늦게 나오면 꼬일 텐데.
아니요.
<laughs>
퇴근하네요.
내 집에서 빨리.
오늘 지금
아유.
31개인가 32개인가 한 것 같아요. 야, 오늘은 그냥 쉬는 날이다 생각하고.
글쎄, 떠도 그냥 안 잡고 버티다가 <laughs> 11시에 퇴근하려고요. <laughs> 오늘 일찍 들어가서 이제 몸과 마음을 정비를 해야 됩니다.
아, 오늘은 소주 한잔 먹고.
예, 고생들 하셨고 내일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집 방향이 있으면 하나 잡고 그냥 마무리하고요. 예,
국민닭발이 많이 띄우네.
국민닭발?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국민닭발도 한 번 받았어.
감사합니다.
바로.